태민 씨, 태민 씨 여기 한 번만. 태민 씨 잠깐만. 온유 씨는 자, 이쁘게 해주고 갔는데 저번 주에. 온유 씨도 종이처럼 한 번만. 감사해요.
저 뒤로 뒤로 좀 나와주세요.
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태민 씨.
죄송한 거 안 하면 되는 들어가겠습니다. 네.
태민아, 녹화 잘해.
태민 씨, 태민 씨 여기 한 번만. 태민 씨 잠깐만. 온유 씨는 자, 이쁘게 해주고 갔는데 저번 주에. 온유 씨도 종이처럼 한 번만. 감사해요.
저 뒤로 뒤로 좀 나와주세요.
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태민 씨.
죄송한 거 안 하면 되는 들어가겠습니다. 네.
태민아, 녹화 잘해.
감사합니다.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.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.